안녕하세요. 알뜰한 로미입니다. 제가 7월부터는 요일별로 예산을 넣어서 지금 첫째 주를 지출을 완료했거든요. 그래서 7월 첫째 주 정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7월 첫째 주 예산 15만원 중에서 63,600원이 남았습니다. 600원에 지난달에 남아있던 잔액 동전에서 400원을 더 보태서 400원을 더 보태서 1,000원으로 올려주겠습니다. 더하기 400원. 그럼 2,000원은 현금으로 지폐로 교환해주겠습니다. 그럼 다시 예산으로 오쩍 저축에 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다음 주가 남편 생일이거든요. 생일 선물 챌린지에 남은 칸 1K로 하나, 둘, 셋, 넷, 4,000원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1K 2,000원씩 총 5만원 챌린지 완료하였습니다. 이거는 다음 주에 이제 남편 생일 때 필요시 꺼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완료. 가족 이벤트는 없고 아이들 거도 당분간 없고 여기도 없고 건강 헬스 건강에다 건강에 10,000원. 그리고 놀이공원 여가 챌린지에 20,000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20,000원. 여름철 에어컨 사용을 위해 모아주고 있는 챌린지 5,000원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목적 저금은 끝이 났고요. 여름방학 저축 박스에 나머지 25,000원 채워주겠습니다. 저축 박스에 1,000원 지폐의 속지는 완료를 하였어요. 여기까지 완료가 된 상태고 여기 뒤에는 빈 속지들로 구성이 되어 있답니다. 5만원 지폐들이 뒤쪽에 있고 만원, 5,000원, 5,000원권이 자리가 많이 남아있네요. 이렇게 7월 첫째 주 남은 잔액으로 저축은 끝이 났고요. 또 해줘야 할 저축이 제가 앱테크로 구입을 하고 저는 수입으로 잡고 있길래 잡고 있으니 그걸 이제 현금으로 저는 뽑아왔어요. 이번에 편의점 기프티콘을 사용하고 총 수입 14,000원입니다. 자동차 챌린지에 현재 부수입 그리고 앱테크 수입으로 저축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축을 해보도록 할게요. 1K 1,000원, 5,000원, 만원, 5만원 지폐별로 저축을 해주고 있습니다. 4,000원, 만원, 이렇게 앱테크 부수입 저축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7월 둘째 주 예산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둘째 주 예산을 이렇게 따로 ATM기에서 뽑아왔습니다. 얼마인지 세어보도록 할게요. 5,000원 4장, 하나, 둘, 총 둘째 주 예산도 똑같이 15만원입니다. 둘째 주는 시작이 금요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금요일을 맨 앞으로 이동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별일이 없을 이벤트나 일정이 없을 경우에는 그냥 하루 예산 25,000원을 넣어주고 있어요. 어제 마트 장을 봤기 때문에 아마 주말에는 마트 장을 볼 예정은 없고요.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장을 볼 예정입니다. 주말에는 곱하기니까 토요일, 일요일이어서 5만원. 이렇게 6일 금요일부터 수요일까지의 예산은 다 채워졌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주유를 한번 해서 자동차 예산은 10만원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기타 비용에 10만원을 넣어주고 5만원으로 예산을 시작했는데 기타 비용에는 현재 46,000원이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둘째 주도 잘 지출하면서 알뜰살뜰 지출하고 정산 시간대 만나요. 안녕.